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더 보이즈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더보이즈가 스릴 라이드의 막방을 담은 현장 비하인드 콘텐츠를 공개했습니다. 더보이즈는 지난 십사일 오후 여섯 시 공식 에스엔에스 및 유튜브 채널 등지를 통해 미니 육 집 스릴링 타이틀곡 스릴 라이드의 음악방송 현장 비하인드 영상을 선보였는데요. 앞서 공개된 컴백쇼와 활동 첫 주 비하인드 영상에 이은 스릴 라이드 마지막 음악방송을 배경으로 한 이 영상은 더보이즈의 리얼 일상을 확인케 하며 팬들의 이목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더보이즈는 서로가 직접 인터뷰를 진행하는가 하면 신곡 포인트 스타일링을 소개하는 등 다양한 주제로 영상을 이끌었는데요. 특히 스타일링에 맞게 기존 안무를 살짝 변형했다는 비하인드를 비롯해 활동에 담긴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주는 등 팬들의 궁금증 해결은 물론 특별한 재미까지 더했습니다. 성공적 활동으로 기록된 더보이즈 표 summer song Thrill Ride는 유니크한 힙합 장르와 중독성 강한 사운드로 발매 직후부터 사람들의 뜨거운 반응을 모았는데요. 또 더보이즈의 미니 육 집 스릴링은 초동 오십이만 장이라는 자체 최고 성적으로 하프 밀리언 셀러를 달성하고 한터 차트 골드 인증패를 받는 등 남다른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더보이즈는 화보, 웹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함은 물론 멤버 각각의 매력을 더하는 개별 활동까지 꾸준히 이어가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더보이즈가 사람들에게 추석 인사를 전했습니다. 더보이즈는 지난 십칠일 한 매체를 통해 추석 인사를 남겼는데요. Best with the Boys 라고 우렁차게 인사한 더보이즈는 밝은 보름달과 함께 추석이 밝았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이어 멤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아라 라는 말이 있다며 마음이 풍성해지는 추석 연휴, 많은 인원과 함께하기 어렵겠지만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풍요로운 명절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다 라고 말했는데요. 끝으로 더보이즈와 함께 행복한 연휴를 즐겨보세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주연이 엠투 스튜디오 춤의 이천이십일 년 구월 Artist of the Month의 주인공으로 선정되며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예고했습니다. 엠넷 디지털 스튜디오 엠투는 지난 십오일 유튜브 스튜디오 춤 채널의 Artist of the Month 주연편의 스포트라이트 영상엔 주연의 열정 가득한 연습 장면은 물론 비하인드 스토리와 인터뷰 등이 담겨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Artist of the Month와 주연의 특별한 콘텐츠는 더 이어질 전망인데요. 특히 스포트라이트 영상에 이어 지난 십칠일 퍼포먼스 영상과 오는 이십구일 다큐멘터리도 예정되어 있어 케이팝 팬들에게 설렘을 안기고 있습니다. Artist of the Month 측에 따르면 주연은 빌리 아일리시의 You Should See Me in a Crown에 맞춰 절제된 섹시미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주연은 슬럼프를 이겨내고 성장한 본인의 이야기를 담아낸 것으로 전해져 특별함을 더했는데요. 또한 주연은 더보이즈의 메인 댄서로서 엠넷 킹덤 레전더리 워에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솔로 무대를 보여준 바 있어 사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더보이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더보이즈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